음력 이십구 일에 태어난 당신. 자녀가 사소한 말에도 예민하게 반응하고 괜히 짜증을 내는 일이 잦아졌다면 당신은 섭섭함보다 먼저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닐까 걱정이 앞섰을 수 있습니다. 그런 태도는 어디에도 털어놓지 못한 스트레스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흘러나온 것일 수도 있습니다. 지금 필요한 건 훈계나 반응이 아니라 감정을 받아주는 여유입니다. 이번 주에는 자녀가 예민하게 굴더라도 당장은 반응하지 말고 하루 정도 지나 차분한 상태에서 먼저 안부를 물어보는 방식으로 대화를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 접근이 갈등을 풀고 신뢰를 회복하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.